안녕하세요, 훈라이프입니다. 오늘도 홀쇽딘 99렙업 프로젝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의 플레이 방식에 좀 변화를 줬습니다. 세팅에 변화를 줬다고 해야 되겠죠. 무기가 지금 밑에 오라를 보신 것 같이 불사조 무기를 착용하고, 그리고 스킬 쪽에 피스트를 사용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
0151LIVIA님 어서오세요. 드랩스나트님 어서오세요. 사탄님 어서오세요.
그래서
012LLA님 어서오세요.
이 부분에서 좀 이제 사냥 자체를 성체랑 이제 카오스 생추어리 혼돈의 성역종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편안한 플레이 방식이 없을까라고 해서 찾아보다가 예전에 드림 피스트딘을 제가 했었거든요. 그때를 생각해서 이렇게 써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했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. 예. 홀리쇼크 오라 딜은 딜대로 들어가면서, 그 다음에 피스트 딜은 나쁘지 않게, 이 지금 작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, 예, 몬스터들에게 데미지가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바꿔봤습니다. 세팅도 지금 여러가지 고민 중이긴 한데 매번 방송 때마다 바뀔 수 있다는 점, 이 부분 또한 컨텐츠 한 요소로 봐주셨으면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팔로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부탁드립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야, 안뚜 나왔습니다. 안뚜. 야, 첫 타임부터 안뚜가 이렇게 또, 아니, 나는 왜 계속 안뚜 먹을 때마다 진짜 의문인 게, 노에테를 왜 이렇게 먹는지 모르겠어요. 노에테를. 예? 야, 이게 그래도 나왔으니까. 네.
단점은 인내 오라를 이제 입게 하면 갑옷에서 조금 갈리게 되죠. 네. 확실히 무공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에 좀 차이가 크네요. 네. 얘가 바보가 되버렸네. 어딜 도망가? 아, 정수도 안 주네요. 사솥이네요. 막간에 저 사솥 사이드 나온 거 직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공. <clears throat> 무공 직작 한번 해볼게요. 득템이 안되면 스스로 득템을 만들어 버려야지.
네, 사이드 방금 먹은 걸로 지금 직작을 할 건데요. 네, 사소 사이드. 사소 사이드니까 굳이 크게 필요한 건 없죠. 예, 뭐 락각만 보면 됩니다. 락각만 보면 되니까 하겠습니다. 베르, 말, 베르, 이스트. 이거 한 방에 준우등 뜨기 있습니까 이거? 제가 준우등 아니면 <laughs> 주등만 보긴 했는데 한 방에 떠버리네요. 이야, 이거 일단 준우등 떴습니다. 네, 목표 한 방 이뤘습니다. 네. 사이드 무공 마이너스 54. 이제 저도 할 말을 잃었네요. 갑자기 바로 떠버리니까. 예. 그러면 아, 진짜 어이없네. 오늘 아, 정말 어이없네요, 진짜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네. <laughs> 일단 오늘 방송 마무리 해야겠습니다. 네. 노에테 안뚜 하나 하고요. 방금 시작한 무공 사이드 락각 54 준우뜸 하나, 네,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네. 항상 방송 보러 와주시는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요.
방송 보실 때 오른쪽 상단에 지금 광고가 뜨고 있는데 광고 링크가 나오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도 늦은 밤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훈라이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